너무 진짜 귀엽다. 언제 만들었어?
어제 새벽 내내.
아 귀여워! 귀여워! 저거 예준이 옷 입은 거 나랑 그 피로연 때 예복이잖아.
피로해? 지금 요즘 피로가 많이.
너 노라인이야?
언니 이거 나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왜 너네만 사 득템이다. 그럼 여기다 스샤 바, 바로 꽂아야겠다.
YG 셀렉트는
파란 거 뭐여? 파란 거 뭐여?
스샤.
예준이 한 장
어떤 게?
너 지금 J랑 P 봐와.
응, 밤비 노아 가지고.
어?
이거를 나는 일일이 하나가 봐야 그러니까 너는 지금 P로는 이길 수가 없어 J를. 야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뭘 찾는다는 거야.
아니 근데 그 와중에 나도
근데 이거 대결해보자. 누가 더 빨리 찾나?
아니 어딨냐 이거.
아니 못 찾는데.
후지 은호 두 장.
후지 후지 여기 있어요. 후지 은호 찾았고요.
빨리 찾아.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어우 정신없어.
분리모형 아니야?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여기서 메뉴 몇 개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도착하는 거 하나입니다.
야 근데 어차피 고등어덮밥 못 먹잖아.
아니 그니까
야 근데 어차피 안 돼요.
나는 저거 좀 별론 것 같아.
너 진짜 너는 진짜 야 애가 저렇게 고생해서 컨텐츠를 준비해 왔는데 난 난 어 난 저거 좀 별로인 것 같아.
어,
에? 아, 진짜. 야, 이 뭔데?
나 별로라고 했지.
아니 근데 저
아, 나 저 별로라고 했잖아. 지금 약간 저 피카츄 돈가스 나올 것 같거든. <laughs> 지금 눈에 딱 들어왔어. 너무 안 어울려.
나와라 진짜 곱돌이탕.
곱돌이탕 맛있겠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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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
어? 어, 페퍼로니! 오징어튀! 너는 진짜 알아서 시켜.
진짜 개별로.
야. 어, 고생했다. 됐어.
들어갔다가 얘를 펼쳐. 그다음에 꺾어. 어.
그래.
여기는 이렇게 해서 한번 뭔가 어 한번
뇌에서 걸쳐요.
쿵탁.
어. 아, 하나, 둘, 넷.
하나.
어, 맞아. 그 다음에 예준이. 바보. 둘, 셋.
아, 바보라니. 바보라고 하지 마.
왼쪽. 기다리고 있다.
간다, 간다. 공소 이거 잘해야 치킨 먹을 수 있어?
시, 시, 시.
여러분 예절샷 찍을 거니까 다들 포카 준비하시고요.
야, 진짜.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슬러시
슬러시 소스예요.
지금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야.
그래 편집 좀 잡았다.
고구마 고구마 튀김 대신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
허리 피자, 인상 피자.
어머나.
피는데 뭐 있다니까?
그래.
자 알지? 그 뭐야?
몰라요?
봐봐.
대시
플레이 플레이브 외치면 브룸하고 가져갈 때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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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아 그래? 아 오케이. 아 그것도 정한 거야?
방금.
방금? 오케이.
플레이브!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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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아,
어머.
조금만 기다려 주실래요?
야, 넌 진짜 애가 열심이다.
너 새벽 4시에 잤습니다.
아이고 야 너 술 먹고
기준으로?
너 11시에 간다며.
아, 11시 반 정도.
11시 반? 아, 그러면
정도가 그게 근데 이거 짧아.
뭐야? 기준이야, 택시 기준이야.
막차 기준. 아, 왜냐면 이게 짧아. 언니들이 집중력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기 때문에.
어쩐지 슬라이드가 별로 없더라고.
어, 슬라이드 별로 안 만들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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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로 그냥 시참을 게임은 어떻게 되냐면요. 저희가요. 조각조각 픽셀 단위로 나눠서 퀴즈쇼잖아요. 제가 하나의 대사를, 그러니까 나왔던 멘트를 보여드리면 라이브의 링크를 찾아서 가장 먼저 안 되고 안 됩니다.
야!
공식 계정.
공식이에요. 공식 라이브 들어가.
오케이.
탭에서 이제
아씨.
야, 얘들아. 화장실 갔다 올게 하고 있어.
잠깐만. 모르겠다.
몰라? 나
이거 밤비.
아, 나 이거 뭔지 아는데.
밤비. 아 이거 누가 한 거를 맞추라는 거야?
정답.
이거 쇼핑.
정답.
링크 올리는 거 아니야?
정답. 김폴링.
아,
오빠랑 얘기할 때 돈 얘기하지 마.
오 빠른데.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제 연습 게임이에요.
연습 게임.
아, 힌트 필요해요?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힌트 주지 마세요.
눈물이 흘러내리고 몸이 뻣뻣해졌어요.
아 이거 하민인데. 어 맞아 맞아.
손이 너무 뻣뻣해서 오토바이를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이거 첫 번째
어?
이거 아니야?
영양소지.
어? 잠깐 첫 번째 귀신이랑 셀카 누구죠?
아. 저요.
눈물이 흘러내리고 몸이 뻣뻣해졌어요. 손이 너무 뻣뻣해서 오토바이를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오토바이가 너무 아니 다시
이게 뭐예요?
이거 진짜
아 잠깐만. 어 몰라.
이거 뭐야? 나 이거 모르겠는데.
아 이거
이거는 성대모사 안 들어가면 어려워요.
뭐야 저 이름 뭐야?
입니다.
이건가?
아 개웃겨. 저 5점이야.
너가 5점이야?
야, 희지 5점. 이거 쉬워요.
정답.
맞아.
와우.
언니가 빨랐어. 언니가 빨랐어.
정답.
Nice! Nice! Nice 세 번 외쳐야지.
Nice nice nice.
자, 오케이. 자, 폴링 10점.
뭐야?
어 이거 그거 편지 아니야 편지?
와 이거 진짜 빨라.
와 예상해서 예전에 검색을 하고 있었어. 이거.
왜냐, 저희 이제 2주년이잖아요.
선생님! 선생님!
근데 잠깐만요. 이거 누가 멘트 했었는지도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럼 성대모사까지 해야 인정해.
어 좋아요.
왜냐면 312점.
왜냐면 그다음 그다음 저요 저요 저요
모른다 모른다. 보내요 보내요.
저 코 먹는 소리까지 같이 해도 아, 나 기억났어.
와.
말투 기억났어.
아 나 근데 쟤면 조금 주기 싫은데.
나와요.
주기 싫대.
코 소리가 안 들어가요.
들어 들어.
이거 내가 했을 때 만약에 인정하면 누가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하면 우리가 우리가.
우리
아 나 약간 빨아 깔 깔아서니까 못하겠네.
그럼 나와.
어 그럼 나와래.
비슷하지 않아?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너, 너, 죄송합니다.
언니 근데 그리고 그거 해주면 안 돼? 너는 정말 운이 좋은 애였더라. 브랑 이거. Keep it up 브랑까지. Keep it up 브랑 이거.
미안해. 그래 뭐 술 한 잔 때려.
그래 한 잔만 줘.
어 그래.
키, 저 keep it up 할게요.
아 keep it up 한번 보여줘.
근데 진짜 진지하게.
앞부분 앞부분만 살짝만 틀어줄 수 있어?
아름답다.
여기잖아.
간다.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손잡아.
그 우리가 밥 먹으면서 이거 솔직히
어, 맞아요.
야 근데 이거 사진 진짜 우리 선정 잘했다. 노래 뭐 불러?
생일 축하.
2주년 축하합니다.
어. 시, 시, 시작.
축하합니다. 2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플레이브 2주년 축하합니다. 야 밑에야 네가 끄자.
어 저요?
거기서 꺼.
하면서 꺼질 수 있어?
자, 브룸.
침 튀도 돼?
알아서
그래.
알아서 먹을게.
어. 잘했다. 잘했다.